아, 아, 맨날 광고 연락 오고 캔슬하고 맨날 연락 오고 캔슬되고. 하, 얘는 또 광고했네. 사업을 해? <laughs> 와나나? 아유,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방송에 취미를 갖게 돼서 이렇게
아, 아 와사장.
아이고, 꽈사장 잘 지내?
아, 와사장. 아이, 난 뭐 좋지 좋아. 뭐, 뭐 해?
아니, 내가 지금 나중에 전화할게. 지금 바빠가지고.
오, 미팅. 어디서 하나?
아, 판교, 판교 저기 저 그 강남 돌아다니다가 좀 들리고 그래야 돼.
미팅은? 아, 그래?
어, 바빠가지고.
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뭐 하고 사나 궁금했어.
오케이, 아니, 나 나중에 전화할게.
알았어.
밥 한번.
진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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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진룡. 어, 좋아요. 진룡.
어, 와나나!
어, 뭐야, 깜짝이야.
여기서 뭐해?
아, 나 광고주랑 미팅 있어가지고 광고.
어, 미팅. 어.
너는 왜? 뭐 하러 왔어?
나 핸드폰 게임 하다가 핸드폰 배터리가 다 닳아서 좀 충전하러 들어왔어. 좀 앉을게.
어.
어, 안녕하세요. 어, 그러면 무슨 광고를 하고 있었어?
아, 진룡 삼국지라고.
응. 진룡.
진룡 삼국지라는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진룡 삼국?
깜짝이야.
진룡 삼국?
응.
제가 지금 플레이하면서 들어온 게임이 바로 진룡 삼국.
어, 근데 레벨이.
하하하, 나오자마자 플레이하니까 벌써 레벨 육십 만렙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은 이 광고는 꽈뚜룹 씨가 하는 거야.
아, 야, 잠깐만요. 저도 만렙입니다.
Oh my god.
그뿐 아니라 군단 전쟁 시스템까지 모두 빠삭하게 꿰고 있죠.
아, 이거 완전히 나무 위키에서 찾아봤네. 나무 위키에 치면 군단 전쟁 다 나와. 저는 다릅니다. 전투가 무려 오백 번, 유비, 장비, 관우, 풀강.
Wow!
청룡언월도
와, 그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기술!
단목!
아!
전광석화!
아, 내가 다 아파!
전지무야!
그만해!
작은 고추가 맵다!
응?
큰 고추 먹어봤냐?
오!
바로 이건 말이다!
아!
에야!
와!
강한 남자들의 게임 진룡삼국!
저 죄송한데 광고는 한 명밖에.
제가 유튜브 구독자 육십오만입니다.
와!
유튜브에서 중요한 건 구독자가 아니에요. 조회수죠.
맞아!
육 개월밖에 안 된 게 저는 광고 경험이 더 많아요.
퇴물 꼰대 유튜버는 꺼지시라고.
맞아, 우리 새로운 피가 필요해.
그러면 전 예 반값에 광고를 하겠습니다.
와우!
그럼 전 반의 반값에 하겠습니다.
와우!
전 그럼 반의 반의 반값에 받겠습니다.
그럼 전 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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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값에 광고를 진행하겠습니다.
전 그럼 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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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값에 하겠습니다.
저는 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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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값에 하겠습니다.
전 그럼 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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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의
반의 반의 반의 반의 반의 반의 반의 반의 반의 반의 반의
반의 반의 반의 반의 반의 반의 반의 와나나, 그래도 그래도 나의 승리. 광고 내 거야. 강한 남자들의 게임 진룡삼국!